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이번에는 나스닥 지수 보겠습니다. 뭐 월봉은 할 얘기 없죠. 만 삼백. 예, 만 삼백 아래가 아니면 뭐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내려가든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월봉은 패스. 자, 주봉. 음, 주봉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잘 보시면 만 구백이십육. 예, 여기가 첫 번째 상단선이고요. 예, 여기가 첫 번째 상단선이고 두 번째 상단선이 여기 있어요. 그리고 하단선은 여기 있습니다. 자, 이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? 이번 주는, 이번 주는, 예, 이번 달은 빼고, 왜? 이번 달은 상단선이 저 위에 있으니까 매도 못해요. 하단선은 만 삼백이 있죠? 만 이백구십오, 이백구십삼인가? 그 정도 있었어요. 그러면 이제 월봉은 매수가를 찍고 한번 올랐고 매도가를 안 갔어요. 자, 주봉을 보면 만 구백이십육 위가 매도, 만 삼백십 아래가 매수예요. 자, 매도가만 찍었어요. 그러니까 이번 주는 주봉은 매도만 가능한 거예요. 매수는 아직 안 갔으니까 가능하지 않습니다. 만약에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깬다. 예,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깨면 최저가 못 오니까 만 팔십팔 붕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거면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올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지, 이거 윗꼬리 달린 채로 이렇게 내려오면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 깨고 무너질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매수 전략에 유리하지 않아요. 예, 윗꼬리가 긴 양봉, 윗꼬리가 긴 음봉은 매수자에게는 쥐약입니다. 쥐약. 감안하세요. 자, 일봉. 일봉은 아직 하단선 하나 더 남았어요. 예, 하단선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? 일봉과 주봉은 서로 딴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. 예, 일봉과 주봉은 서로 딴 생각을 하고 있다. 보시면 저가 지킬 생각 없죠? 예, 하단선의 위치가 저가를 지킬 생각이 없어요. 물론 상단선도 고가를 방어할 생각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그려놓은 일봉은 메시지가 없어요. 고가 저가 둘 다 방어할 의지가 없기 때문에 이건 오늘 갭으로 갈 겁니다. 갭으로. 하락갭, 상승갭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방향이 만들어져요. 그러니까 이게 하락갭이 나오면 어, 어제 저가 깬다는 소리잖아요. 그럼 주봉 매수가가 만 삼백이에요. 거기까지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매수는 꿈도 꾸지 마시고.
만약에 상승 갭이 나왔다 그러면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오늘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, 오늘 저가가 깨지면 만 삼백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주봉은 만 구백이십육 위만 매도할 수 있잖아요. 매도가가 이미 주봉에 있기 때문에 일봉 매도가 가지고 고민할 필요 없어요. 일봉은 매도 못한다. 예, 일봉을 가지고 매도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 만 구백이십육 위만 매도고 나머지 홀딩이고, 매수자만 예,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를 할 건지, 저가가 깨지면 만 삼백 밑에서 매수를 할 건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금요일 기준으로, 그러니까 내일이죠. 내일 기준으로 주봉이 윗꼬리 음봉 또는 윗꼬리 양봉으로 끝나면 다음 주는 그다지 좋지 않을 거라는 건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